뭐 항상 그 한 5년 단위로 굉장히 크게 저 열병식을 열어왔습니다.
네.
지난 그 70주년, 그러니까 5년 전에도 어마어마한 규모로 열었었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큰 규모로 열었고 특히나 이렇게 야간에 열었다는 건 이례적인 상황이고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사례는 잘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열병식을 거하게 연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면 북한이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코로나19 방역 문제도 있고요. 또 수해라든지 태풍 피해도 굉장히 심한 상태에서 내부 결속을 다지기 위해서 이렇게 행사를 크고 화려하게 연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사실은 뭐 경제적인 어떤 성과를 내야 되는 부분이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있는데 여러 가지 좀 지지부진한 상태거든요.
네. 네.
뭐 민심이 좀 어지러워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내부 결속을 하기 위해서 행사를 크게 열었다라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뭐 저는 사실 이 그 북한의 열병식이 늘 낮에 열리는 것만 보다가 밤 시간에 열리는 걸 처음 보기도 했지만 사실 그러면 왜 그 시간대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한쪽에서 나오는 의견은 일련의 뭔가를 감추기 위해서 그 화려함 속에서 뭔가를 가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많이 나왔던 얘기 중에 대륙간 탄도미사일 얘기 나오잖아요.
네.
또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핵심적이고 또 ICBM 포함해서 관련된 여러 무기들이 어떤 게 나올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자세히 보려고 하는데 밤 시간이 낮 시간에 비해서 오히려 자세히 보기가 조금 어렵게 돼서 아마 이 부분에 대한 눈가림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또 있더라고요.
참 하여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행사였는데 여기서 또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김정은의 눈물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러니까 연설 도중에 안경을 이렇게 하면서 눈물을 훔쳤다 이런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맞죠.
그 김정은 위원장이 28분간 연설을 했고요.
네.
그 연설 중에 이제 인민들에게 고맙다라는 표현을 12번이나 해요. 그리고 이제 진정 우리 인민들에게 터놓고 싶은 마음속 고백은 고맙습니다 한마디뿐이라는 멘트를 하고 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이제 안경을 벗으면서 이제 눈물을 훔치는 듯한 저런 모습이 연출이 됐는데 사실 북한의 최고 지도자 그 아버지나 할아버지 때부터 쭉 이어오는 그 과정 속에서 저런 모습 보인 건 처음입니다. 예.
그렇죠. 굉장히 북한이 추구하는 완벽한 지도자와는 좀 다른 모습이거든요. 왜 이런 모습을 보였을까요?
이게 뭐 리더십의 이야기 그 이름표를 붙이자면 감성주의 리더십 혹은 감성 리더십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은데 흔히 우리가 타인을 설득하는 방식에는 이제 흔히 로고스라고 해서 사실을 말하는 방식과 그다음에 우리가 그 에토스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설득의 방식 중에 상대방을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을 설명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세 번째가 파토스라 그래가지고 우리의 감정을 동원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방법이 있는데 사실 역대 북한의 지도자 중에서 이렇게 감성적인 부분을 통해서 눈물을 보이기도 하고 감정적인 호소를 하고 고맙단 말을 반복하고 이거는 사실 아주 특별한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마도 지금의 시점이 얼마나 어려운지 또 그들의 몸을 움직이는 시기, 머리를 움직이는 시기가 아니라 지금은 감성을 움직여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아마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또 그래서 그런지 장면에 보면은 북한 인민들이 같이 눈물을 흘리는 장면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이 지도자의 새로운 모습이자 동시에 이 북한의 어려움을 또 한번 반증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뭐 자막에도 나왔는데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새로운 어떤 통치 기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컨대 기존의 아버지나 할아버지는 뭐 거의 신 같은 존재였단 말이죠.
네.
이젠 김정은 위원장은 땅으로 내려와서 나도 당신들과 같은 사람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노력하고 있는 이 상황들, 나라에 지금 힘든 일이 많은데 노력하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고맙다. 그리고 내가 잘 하지 못해서 면목 없다.
네.
지난 8월에 이제 경제개발 계획 그 전에 세워놨던 거 있었는데 이것도 지금 뭔가 이렇게 성과가 나오지 않아서 면목 없다 이런 표현들을 썼단 말이죠.
네.
결국 김정은 위원장이 선택한 이 리더십 스타일은 그동안 있었던 완전 무결한 어떤 지도자 이미지가 아니라 이 감성적인 부분을 호소하는
네.
네.
이런 리더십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